안녕하세요, kirichi입니다. 오늘 영상은 italian cast on 방법으로 두 코 고무단 뜨기 코 잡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지난 겨울에 모자를 뜨고 남았던 실로 이렇게 arm warmer를 떠줬거든요. 간단하게 두 코 고무단으로만 쭉 올라가는 arm warmer를 떴는데, 이때 두 코 고무단 코잡기 방법을 해보면서 고무단 코잡기가 항상 하는 기법은 아니다 보니까 저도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저도 기억할 겸 또 이 기법이 필요하신 분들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두 코 고무단 뜨기 코 잡는 방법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italian cast on으로 코 잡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코바늘하고 별도의 다른 실을 이용해서 잡는 방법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italian cast on으로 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컬러로 만드는 italian cast on 방법은 지난 제 목도리 영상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두 가지 색이 아닌 한 가지 컬러로 italian cast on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이제 다 됐어? Italian cast on 한 가지 색깔로 하실 때 일단 이 볼에 연결된 실 쪽을 여기 검지에 걸어주시고, 나머지 실 끝쪽을 엄지 쪽으로 걸어서 나머지 여기 실을 나머지 손가락으로 잡아주시고, 이제 첫 코를 여기 꼬아줘야 되는데, 제가 아마 두 가지 컬러로 이거 할 때는 첫 코를 겉뜨기로 잡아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첫 코를 안뜨기로 잡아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실 가운데 바늘을 위에 걸쳐준 다음 이 바늘을 검지 쪽으로 밀어주세요. 검지 쪽으로 밀어주시면 이렇게 검지에 있는 실이 위쪽으로 올라가게 꼬인 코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그런 다음 이제 겉뜨기 코를 잡아주는데, 겉뜨기 코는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은 안 보셨다는 전제하에 Italian cast on의 겉뜨기 코 잡기는 여기 이 실을 1번, 여기 검지에 걸린 실을 2번이라고 부를게요. 1번 실에 바깥쪽에서 1번 실 아래를 통과해서 지나가지고 2번 실의 위쪽을 통해서 바깥으로 감아준 다음 다시 1번 실 아래로 통과를 해주시면 겉뜨기 코가 만들어집니다. 그런 다음 안뜨기 코는 2번 실의 바깥쪽을 통해서 2번 실 아래로 통과해주고 다시 1번 실도 그대로 아래쪽으로 통과해준 다음 1번 실 바깥에서 위쪽으로 해서 1번 실을 걸어주고 바늘에 다시 2번 실의 아래로 통과를 해주면 안뜨기 코가 만들어집니다. Italian cast on은 결국에는 겉뜨기 안뜨기가 반복되게 뜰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안뜨기 뜨고 다시 안뜨기를 뜨려면 이렇게 코가 풀려버려서 안 되고요. 이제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떠줬으니까 다음에 다시 겉뜨기 뜰 차례. 다시 보여드리면 겉뜨기는 1번 실의 바깥쪽을 통해서 아래로 들어가고 2번 실은 위쪽으로 가서 실을 걸어서 다시 1번 실 아래쪽으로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안뜨기 코잡기 방법은 2번 실의 바깥을 통해서 2번 실 아래쪽으로 들어가고 그대로 1번 실 아래까지 바늘이 이동해 준 다음 그 1번 실을 바늘에 걸치면서 2번 실 아래로 다시 와주면 안뜨기 코가 잡아집니다. 이대로 한 코 고무단을 뜨시려면 그 코수 그대로 떠주시면 되고요. 두 코 고무단 하실 때는 내가 원하는 코수보다 한 코 더 많이 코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저는 양쪽 끝이 겉뜨기 두 코로 끝나는 고무단을 14코를 뜰 거라서 코는 15코를 잡아주도록 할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렇게 안뜨기 코잡기로 시작해서 마지막 코도 안뜨기 코잡기로. 여기 코를 잘 보시면 이 코만 보셔도 안뜨기 코인지 겉뜨기 코인지 알 수 있거든요. 지금 보는 방향에서 겉뜨기는 여기 아래까지 일직선으로 쭉 이어진 얘네들이 겉뜨기고요. 안뜨기는 우리 편물에서 안뜨기 떴을 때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가로줄이 하나씩 생겨 있습니다. 지난번에 혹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두 가지 색으로 뜨는 브리오시 코잡기 할 때는 왜 겉뜨기로 먼저 코를 잡았었는데 여기는 왜 안뜨기로 코를 잡았냐면, 제가 tubular 단을 한 단 떠주는데 두 가지 색으로 떴을 때는 이쪽 끝에 두 가지 컬러가 다 와 있잖아요. 그래서 tubular 단을 두 가지 색으로 모두 떠줬을 때는 실이 이쪽에 와 있게 되거든요. 편물에 오른쪽에 실이 와 있게 돼서 결국에는 지금 보는 코를 제일 처음 코를 잡아준 면이 겉쪽이 돼요. 내가 원하는 쪽. 근데 지금 한 가지 색으로 할 때는 tubular 단을 이렇게 한 바퀴 떠주고 나면 다시 실이 지금이랑 똑같은 위치에 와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 tubular 단 뜨고 나서 처음 시작하는 단이 이 뒷면이 되게 돼요. 그래서 이 뒷면을 겉으로 보고 뜨고 싶어서 제일 첫 시작 코를 안뜨기로 떠준 겁니다. 저는 이 상태 그대로 그냥 방향만 바꿔서 뒤집어서 떠볼 건데요. 한 바퀴 더 꼬시면 좀 더 안정감 있게 하실 수 있고, 여기를 한 바퀴 더 안 꼬아주셔도 이 끝이 풀리지 않도록 잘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첫 코 뜰 때 뭔가 훅 벌어지는 느낌이 드실 수 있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 첫 코는 겉뜨기로 떠주고 두 번째 코는 바늘을 앞으로 한 상태에서 걸러뜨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 코는 다시 겉뜨기, 다시 그 다음 코는 바늘 실 앞으로 한 상태에서 걸러뜨기, 다시 실 뒤로 하고 겉뜨기, 실 앞으로 하고 걸러뜨기, 이렇게 끝까지 반복해 주시면 tubular 단에서의 반쪽 코가 떠지고요. 지금 이쪽에서 보이는 겉뜨기만 겉뜨기로 떠줬고 이제 반대쪽도 떠서 tubular 뜨기 한 단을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첫 번째 코는 안뜨기니까 걸러뜨기 해주시고 두 번째 코는 겉뜨기, 다시 걸러뜨기, 겉뜨기, 걸러뜨기, 겉뜨기, 걸러뜨기, 겉뜨기, 걸러뜨기, 겉뜨기, 걸러뜨기, 겉뜨기, 걸러뜨기, 겉뜨기, 다시 걸러뜨기. 그런 다음 다시 뒤집어서 이제 두 코 고무단으로 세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코 잡을 때 내가 원하는 두 코 고무단 코수보다 한 코 더 많이 잡아준 이유가 제가 지금 양 끝이 다 겉뜨기로 끝나는 고무단 14코를 뜨려고 했는데 코는 15코를 잡아줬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코 잡을 때 안뜨기로 시작해서 안뜨기로 끝났기 때문에 지금 이 총 코수에서 지금 반대쪽에서 코 잡아줬기 때문에 이쪽에 보이는 겉뜨기가 총 8개고 안뜨기는 7개예요. 근데 제가 뜨려고 하는 14코의 고무단을 생각해 보시면 겉뜨기가 총 8개가 필요하고 안뜨기가 6개 필요하거든요. 근데 italian cast on 코잡기는 겉뜨기를 2개 연속해서 코를 잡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겉뜨기 한 코, 안뜨기 한 코가 되기 때문에 14코만 코를 잡게 되면 겉뜨기도 7코, 안뜨기도 7코가 돼서 제가 원하는 이 겉에서 보이는 겉뜨기 코가 8개가 될 수가 없어서 그래서 한 코 더 잡아서 그 코를 8개로 맞춰준 거예요. 그렇게 해서 8코가 맞춰지고 결국 하나 많은 안뜨기는 이 마지막 코 2개를 겹쳐서 겉뜨기로 떠줌으로 인해서 없애줄 겁니다. 자, 그러면 한 코 한 코 돼 있는 걸 두 코로 위치를 바꿔주겠습니다. 제일 먼저 겉뜨기 한 코 뜬 다음 그 다음 안뜨기가 오고 겉뜨기가 와 있는 걸 이 두 코의 순서를 바꿔줍니다. 순서 바꿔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이게 제일 편해서 이 두 코에 동시에 바늘을 찔러 넣고 그 다음에 한 코, 한 코 이렇게 빼주면 코의 위치가 바뀌게 됩니다. 그대로 다시 바뀐 코 위치 그대로 겉뜨기, 안뜨기, 안뜨기 이렇게 떠주면 겉뜨기 두 코, 안뜨기 두 코 이렇게 고무단이 되고요. 다시 겉뜨기 한 코 뜬 다음 이 안뜨기와 겉뜨기 코 순서를 바꿔서 겉뜨기 뜨고 안뜨기, 안뜨기 다시 한번 겉뜨기를 떠준 다음 그 다음 위치 두 개의 위치를 바꿔주고 바꾼 위치 그대로 겉뜨기, 안뜨기, 안뜨기. 자, 마지막 끝은 겉뜨기를 뜨고 이 안뜨기는 두 개를 동시에 겉뜨기로 떠줌으로 인해서 겹쳐서 없애주고 이렇게 하시면 겉뜨기 둘, 안뜨기 둘 이렇게 양쪽 끝이 겉뜨기 두 코로 되는 고무단 코잡기가 됐고요. 고무단이 이렇게 앞에서 뒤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으로 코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italian cast on으로 두 코 고무단 평면으로 코 잡아서 뜨는 방법 보여드렸고요. 이 다음 영상에서는 별실과 코바늘을 이용한 고무단 코 잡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